안녕하세요. 신바람 나는 노년을 보내는 신바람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제작하는 첫날인데요. 어, 제가 이 유튜브를, 유튜브 생활을 이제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게 된 계기는 다름이 아니고, 어, 저는 그 네이버, 네이버 블로그, 블로그를 하면서 그동안 그 십일, 이천십일 년도와 이천십이 년도에 네이버 파워블로그도 해보고, 또한 그 국내에서 낚시 카페를 운영을 해서, 어, 국내 최대의 낚시 카페로 성장을 시켜본 경험도 있는, 어떻게 보면은 블로그 및 카페로 한번 나름대로 성공을 했다면은 했다고 할 수 있는 그런, 어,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, 음, 이제 은퇴도 했고, 또 뭐 여러 가지로 시간도 충분하고, 또 제가 가진, 어, 여러 가지 경험담이나 에피소드, 또 인생을 살아오면서 실패와 성공, 여러 가지 굴곡이 뭐 누구든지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그 인생을 살면서 성공과 실패를 많이 경험을 했으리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저의 성공과 실패, 저는 유난히 제가 생각을 했을 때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그 성공과 실패의 그 골이 깊기도 하고 또 높기도 했습니다. 이게 잘 될 때는 엄청 잘 되다가 진짜 못할 때는 폭망하는 그런 스타일의 인생사라고 할까요? 그래서 지금 뭐 그러면은 지금 현주소는 뭐 어디냐 하면은 참 그 부분은 어 다음에 제가 이 동영상이 계속 그 횟수가 올라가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의견도 나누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이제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다름이 아니고, 제 지금 나이가, 어, 주민등록상으로는 천구백오십육 년생이기 때문에 뭐 한국 나이로 하면은 육십삼 세입니다. 그런데 물론 유튜브에서 박막례 할머니라는 분이 그 상당히 센세이션을 일으키면서 그 칠십 세가 넘은 유튜버가 있지만은 그분을 제외하고 남자 유튜버 중에서 그 나이 육십이나 칠십이 되신 분 중에 유명한 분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<laughs> 그 박막례 할머님처럼 저도 남자 그 실버 유튜버로서 한번 활동을 해볼까 해서 저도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지금 유튜브 장비도 뭐 별다른 게 없고, 그래서 지금, 어, 스마트폰과 또 스-, 스마트폰에서 나누어 주는, 어, 스마트폰의 번들로 딸려 나온 이어폰을, 어, 약간 개조를 손눈을 봐가지고 지금 그걸로, 어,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방송 지금 음질이라든지, 음, 화면의 어떤